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0년 10월 22일 목요일 신성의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할 찬송은 480장입니다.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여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뵈는 저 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2절 너의 등불 밝혀있나 기다린다 신랑이 천국문에 이를 때에 그가 반겨 맞으리. 3절 기다리던 성도들과 그 문에서 만날 때 참 즐거운 우리 모임 그 얼마나 기쁘랴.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뵈는 저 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아멘. 오늘 함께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6장 16절부터 19절까지입니다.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환영식입니다. 환영식. 여러분, 그 프랑스 파리에 가면 샹젤리제 거리가 있습니다. 양쪽에, 그러니까 넓은 도로 양쪽에 나무가 쭉 있고 그 샹젤리제 거리 맨 끝에 보면 개선문이 있어요. 나폴레옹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와서 그걸 좀 지으라 명령을 하고 짓기 시작해서 나폴레옹이 죽고 나서 완성이 됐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탈리아 로마에 가면 이제 콜로세움 원형 경기장 큰 게 있잖아요. 콜로세움 한 옆에 서쪽으로 거기도 또 개선문이 있습니다. 이 개선문은 전쟁에서 이긴 그 영웅들을 기념하기 위해서 세우는 그러한 조형물입니다. 우리나라에도 그 외국에 나가서 국위선양을 하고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다든지 권투에서 세계 챔피언이 된다든지 아니면 어떤 혁혁한 공을 세우고 돌아오는 사람을 환영하기 위해서 카퍼레이드를 하지 않습니까? 오색칠을 뿌리고 도로에 카퍼레이드를 하고, 뭐 지금은 그런 것이 많지는 않지만 예전에는 그 카퍼레이드를 참 많이 했었습니다.
국위를 선양한 것에 대한 고마움, 축하에 다 들어있는 환영식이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 입성하실 때도 이런 환영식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인파가 자기들의 겉옷을 귀에 깔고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예수님을 그 로마의 식민지로부터 해방시켜줄 정치적인 메시아로 사람들이 생각을 해서 환영을 한 거죠. 여러분, 오늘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다윗성에 들여온 것은 두 번째 시도만에 이루어진 거사였습니다. 웃사가 죽고 오베데돔의 집에 석 달 동안 보관해 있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수레에 싣지 않고 율법대로 사람들의 어깨에 메고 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춤을 추는 거예요. 그 기쁨의 표현을 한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다윗이 춤춘 게 누구 앞에서, 누구 보라고 춘 겁니까? 사람들 보라고요? 아니죠. 하나님 앞에서 춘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춤을 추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여호와 앞에서라는 표현이 몇 번 나오잖아요. 다윗의 행동은 오직 여호와 앞에서입니다. 왕의 춤이 그런데 사람들도 보는 거예요. 온 백성들을 즐겁게 해줬습니다. 이 즐거움에 백성들 다 참여하고 공동체가 함께 하나님을 기뻐하는데 이 즐거움에 참여하지 못하는 한 사람이 있잖아요. 누구죠? 예, 맞습니다. 오늘 본문은 너무 유명한 내용이지요. 다윗의 아내 미갈. 미갈은 그 즐거움에 참여하지 못하고 입술을 삐죽이고 있어요. 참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성경은 다윗의 아내 미갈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하죠? 사울의 딸 미갈 그렇게 말합니다. 미갈이 다윗의 아내로 다윗을 본 것이 아니라 사울의 딸로 다윗을 본 거예요. 그러면서 다윗을 무시한 거죠. 다윗은 17절부터 19절까지 말씀 보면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랬습니다.
미리 준비한 장막의 법궤를 보관했습니다. 다윗은 번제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리고 백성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특식을 나눠줘요. 특식을. 떡 한 개씩, 고기 한 조각씩, 건포도 한 덩어리씩 특식으로 선물을 줬습니다. 드디어 법궤가 다윗성에 있게 됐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단순히 이 법궤를 옮겨온 게 아니잖아요. 누구를 모셔온 겁니까? 예, 하나님을 모셔온 거예요. 제사장 나라의 왕으로서 모든 국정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율례가 기준이 되어서 다스리겠습니다, 섬기겠습니다 하는 그런 다짐이고 표시입니다. 여러분, 사울왕은 40년 재위 기간 동안 한 번도 법궤를 옮겨올 시도라든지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영적인 실력이 없는 거예요. 영적인 실력이 없는 거예요. 거기까지 미치지 못한 거죠. 근데 다윗은 왕이 되자마자 이 법궤 옮기는 일부터 했어요. 여러분, 사람이 하는 행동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금방 알 수 있잖아요. 다윗은 헤브론에서 이제 전국을 다스리는 왕으로 예루살렘을 여부스족으로부터 빼앗아 그곳에 다윗성을 만들고 그곳에 법궤를 옮겨온 겁니다. 믿음의 실력자. 이 큰 일을 행했습니다. 다윗에게 항상 우선순위 첫째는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 근데 법궤를 옮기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이 다윗의 열정, 다윗의 믿음 이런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죽는 희생의 순간도 있었고 이 법궤를 옮기는 그 과정에서 중간에 다른 사람 집에 들어간 적도 있었고, 그리고 지금 또 가장 가까운 아내가 비웃고 무시하는 냉기류도 있어서 정말 힘들지만 굴하지 않고 법궤를 끝까지 옮깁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언제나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비웃는 사람들이 있고요. 느헤미야가 성벽을 쌓기 위해서 페르시아에서 왔을 때 도비야, 산발랏이라고 하는 인물들이 이 느헤미야가 성벽 쌓는 것을 얼마나 비웃었습니까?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것이다 그러면서 조롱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굴하지 않고 느헤미야는 끝까지 성을 쌓습니다. 52일 만에 완성하지 않았습니까? 스룹바벨이 돌아와서 성전 재건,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지을 때 방백르훔과 서기관 심새가 또 얼마나 방해했습니까? 그게 16년 동안 중단되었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끝까지 해서 그 성전을 다시 다 완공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세상 사람들이 비웃고 조롱하고 무시해요. 왜요? 몰라서 그래요. 무식해서 그래요. 무지의 소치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천국 개선문에서의 환영식을 바라보는 소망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7장 55절 말씀에 스데반 집사님이 무리들로부터 돌 맞아 죽잖아요. 이 돌을 맞으면서도 스데반 집사님이 쳐다본 데가 어딥니까? 하늘이에요. 하늘이 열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본다고 그랬습니다. 이 얼마나 멋진 환영식입니까? 개선장군이 돼서 스데반 집사님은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스데반 집사님의 모습이 오늘 우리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에요. 이 땅에서 때로는 핍박, 때로는 조롱, 때로는 무시, 그래도 끝까지 가는 거예요. 왜요? 천국 환영식을 우리는 바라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수님도 그날을 위해서 승리하셨고 바울 사도도 그날을 위해서 승리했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날을 바라보며 승리한 거 아닙니까? 오늘 어떻습니까, 여러분? 힘드세요? 다윗이 다윗성에 가지고 이 법궤를 가지고 들어오면서 기뻤던 그 모습 한번 생각해 보시죠. 가장 가까운 아내가 무시하는 모습도 생각해 보시고, 그럼에도 다윗은 꿋꿋하게 자기 길을 갔어요. 옮겨왔습니다. 멋진 환영식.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위한 멋진 천국 환영식이 준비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설레지 않습니까? 영광스럽지 않습니까? 오늘 더 잘 살아야 되겠구나. 주님 잘 믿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 천국 환영식 생각하며 오늘도 주님을 마음껏 기뻐하시고 춤추시는 축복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다윗은 멋진 환영식을 했습니다. 한 사람이 죽은 일도 있었고 중도에 오베데돔의 집에 보관하는 일도 있었고 예루살렘 성 궁궐에서 자기를 비웃는 사람도 있었지만 다윗은 멋진 다윗성 환영식을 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의 신앙이 때로는 무시당하고 조롱당하고 하나님 핍박이 있을 수도 있지만 천국에서의 환영식을 생각하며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마음껏 주님을 기뻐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의 신앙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와 더불어 춤추기를 원합니다. 연약한 저희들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